세상을 바꿀 위대한 발명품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발명품을 만든 과학자는 돈 관념이라고는 없는 괴짜 천재입니다. 그는 투자금 대부분을 연구개발에 쏟아부어 연구실은 파산 직전이고 사람들에게 했던 상용화 약속도 번번이 어겨 신용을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발명품이 가진 잠재력만큼은 모두가 인정하고 있죠. 마침내 정부가 그의 천재성을 인정하고 마지막 연구 자금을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괴짜 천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댓글로 분석 문의를 남겨주셨던 플러그파워, ticker 피엘유지가 과연 마지막 기회를 살려낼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플러그파워의 현재 상황을 나타내는 핵심 지표부터 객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분석 기준일 당시 주가는 일 점 오칠 달러, 시가총액은 약 십억 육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소형 성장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월스트리트의 평균 목표 주가가 사 점 오 달러로 현재 주가 대비 백팔십육 퍼센트라는 상당한 상승 여력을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시장이 플러그파워를 극단적인 시선으로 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즉, 심각한 재무적 압박과 지속된 주가 하락이라는 부정적 현실과 미국 정부의 강력한 정책 지원 및 수소시장 개화라는 긍정적 미래 가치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주가는 미래 성장 잠재력 대비 극심한 저평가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이 분석의 출발점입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현 시점에서 플러그파워를 주목해야 하는 핵심 투자 논리는 무엇일까요? 거시적, 미시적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거시적 관점의 핵심 동력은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입니다. 이 법안에 포함된 그린수소 생산 세액공제는 플러그파워의 원가 구조와 수익성을 근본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변수입니다. 또한 글로벌 그린수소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백오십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 이천억 달러 규모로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며 이는 플러그파워가 속한 산업 전체의 파이가 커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미시적 관점에서는 독점적인 사업 모델과 valuation 매력을 들 수 있습니다. 경쟁사들이 특정 분야에 집중하는 것과 달리 플러그파워는 생산, 유통, 충전, 활용 전반을 아우르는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여 강력한 고객 lock-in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가가 고점 대비 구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며 파산 가능성까지 선반영한 만큼 작은 긍정적 변수에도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비대칭적 손익 구조가 형성되었다는 점이 투자 매력도를 높입니다.
세 번째, 플러그파워의 핵심 경쟁력인 사업 모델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플러그파워는 end-to-end, 즉 수소 가치 사슬 전반에 걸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소 공급과 가격 통제를 통해 고객에게 더 높은 가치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일 단계 생산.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는 피이엠 전해조 기술을 활용하여 그린 수소를 직접 생산합니다. 이 단계 액화 유통. 생산된 수소 기체를 초저온 기술로 액화시켜 저장 및 운송 효율을 극대화하고 자체 물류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 단계 공급 충전. 고객사의 사업부지 내에 젠퓨얼이라는 수소 충전 인프라를 직접 구축하고 수소를 공급합니다. 사 단계 활용. 물류창고 지게차용 젠드라이브, 데이터 센터 등 고정형 발전용 젠슈어 같은 연료전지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수직 계열화 모델은 각 단계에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외부 변수에 대한 통제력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플러그파워 투자의 핵심이자 가장 큰 논란거리인 재무 건전성을 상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매출 성장 vs 수익성 악화 그래프를 보면 매출은 이천이십사 년 십삼억 달러까지 견조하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순손실 규모 역시 상당하며 이는 대규모 설비 투자와 수소 가격 변동성 때문입니다. 회사의 장기 생존은 대규모 생산 플랜트가 완공되어 현금 흐름을 창출하기 시작하는 이천이십육 년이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오른쪽의 핵심 재무 비율을 보면 주가순 자산 비율은 영 점 구오 배, 주가 매출 비율은 영 점 팔오 배로 기업의 자산 가치나 매출 규모에 비해 주가가 매우 낮게 평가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자본 이익률이 마이너스 삼십팔 점 오 퍼센트라는 점은 아직 자기자본을 활용해 이익을 내지 못하는 상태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플러그파워의 내외부 환경을 종합적으로 진단하는 스왓 분석입니다. 강점, 앞서 설명한 수직 계열화 사업 모델, 아마존과 월마트 등 안정적인 블루칩 고객사 확보, 그리고 피이엠 전해조 부분의 선도적 기술력입니다. 약점, 고질적인 마이너스 현금 흐름, 과거 수차례 유상 증자로 인한 주주가치 희석 이력, 그리고 수익성 개선 시점의 불확실성입니다. 기회, 아이알에이 법안의 직접적이고 막대한 수혜, 데이터 센터와 같은 신규 시장으로서의 확장, 그리고 유럽 등 해외 시장으로의 본격적인 진출입니다. 위협, 글로벌 기업들의 시장 진입으로 인한 경쟁 심화, 원가에 영향을 미치는 천연가스 변동 리스크, 그리고 정권 교체 시 발생할 수 있는 정책 변경 가능성입니다.
여섯 번째, 수소시장 내 경쟁 환경과 플러그파워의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요 경쟁사로는 고체산화물 연료전지에 강점이 있는 블룸에너지, 운송부문 피엠 연료전지에 특화된 발라드파워, 그리고 전해조 및 수소 충전소 사업을 영위하는 넬 등이 있습니다. 이들 경쟁사와 플러그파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사업 범위입니다. 대부분의 경쟁사들이 특정 기술이나 제품군에 집중하는 반면 플러그파워는 수소산업 생태계 전반을 아우르는 유일한 사업자라는 점에서 차별점을 가집니다. 다만 아직 시장은 이러한 통합 모델의 가치를 완전히 인정해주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곱 번째, 투자 결정에 앞서 반드시 인지해야 할 주요 리스크 요인들입니다. 유동성 리스크, 지속적인 현금 소모로 인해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 능력에 대한 우려가 제기된 바 있습니다. 미국 에너지부의 대출이 일부 우려를 해소했으나 흑자 전환 전까지는 상존하는 리스크입니다. 주주가치 희석, 과거 부족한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 여러 차례 유상증자를 단행했으며 이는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를 희석시키는 핵심 요인이었습니다. 프로젝트 지연, 대규모 그린수소 생산 플랜트 건설 및 가동이 계획보다 지연될 경우 이는 매출 인식 지연 및 비용 증가로 이어져 실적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경영진 신뢰도, 경영진이 제시했던 실적 가이던스를 반복적으로 하향 조정하면서 시장의 신뢰가 일부 훼손된 상태입니다. 구체적인 성과를 통한 신뢰 회복이 필요합니다. 오늘 제 스터디 내용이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고 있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분석을 원하시는 다른 종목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덟 번째, 시장 전문가들과 에이아이는 플러그파워의 적정 가치를 얼마로 평가하고 있을까요? 먼저 월스트리트의 컨센서스입니다. 다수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투자 의견은 보유이며 평균 목표 주가는 사 점 오 달러입니다. 현재 주가 대비 백팔십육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다만 최저 목표가 이 점 오 달러에서 최고 목표가 십이 달러까지 그 범위가 매우 넓은데 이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미래 전망에 대한 의견이 크게 엇갈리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제미나이 딥 리서치 에이아이의 분석 결과입니다. 단기 삼 개월 목표가는 이 점 팔 달러에서 사 달러, 장기 이십사 개월 목표가는 칠 점 오 달러에서 십사 달러로 제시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시나리오별 분석입니다. 강세 시나리오 십육 점 오 달러, 디오이 대출 최종 집행, 대규모 수주 성공, 생산 플랜트의 성공적 가동 등 모든 긍정적 변수가 현실화되는 경우입니다. 약세 시나리오 일 점 이 달러, 유동성 문제가 재점화되고 프로젝트가 지연되며 아이알에이 혜택이 축소되는 등 부정적 변수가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아홉 번째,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한 저의 최종 결론과 가상 투자 전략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다, 매우 신중하게 정해진 원칙에 따라 투자한다입니다. 물론 이것은 상당한 위험을 감수하는 결정입니다. 재무 상태는 여전히 취약하고 경영진의 약속이 실적으로 증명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현재 주가에 이미 파산 가능성을 포함한 최악의 시나리오가 상당 부분 반영되어 있다고 판단합니다. 이제는 작은 긍정적 뉴스 하나에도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하며 상승할 가능성이 예상치 못한 악재로 추가 하락할 가능성보다 더 큰 비대칭적 손익 구조의 구간에 진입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따라서 제가 만약 가상으로 투자한다면 다음과 같은 철저한 원칙을 세울 것입니다. 투자 비중, 전체 포트폴리오의 오 퍼센트를 절대로 넘지 않겠습니다. 이 투자가 실패하더라도 전체 자산에 큰 타격이 없도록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분할 매수 계획, 일 차 진입, 계획한 오 퍼센트 중 절반인 이 점 오 퍼센트를 현재가 근처에서 매수합니다. 이 차 진입, 만약 시장 전체의 충격이나 회사에 대한 비이성적인 공포로 주가가 약세 시나리오인 일 점 이 달러에서 일 점 삼 달러 구간까지 하락한다면 그때 나머지 이 점 오 퍼센트를 투입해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겠습니다. 수익 실현 계획, 일 차 목표, 주가가 월스트리트의 평균 목표가인 사 점 오 달러에 도달하면 보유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매도합니다. 이 순간 제 원금은 모두 회수되고 남은 주식은 순수한 수익으로 심리적 부담 없이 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 차 목표, 원금을 회수한 나머지 물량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소 경제의 본격적인 개화를 기다리며 최종 목표가인 팔 달러 이상까지 보유하는 전략을 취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플러그 파워라는 논란의 기업을 둘러싼 희망과 절망, 기회와 위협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위험한 주식이라고만 생각했던 이 이름이 미국의 산업 정책과 에너지 전환의 미래, 그리고 한 기업의 야심찬 도전이 얽힌 복합적인 방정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투자는 이처럼 불확실성 속에서 기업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공포와 탐욕의 균형을 맞추며 자신만의 논리를 세워나가는 과정 그 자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플러그 파워에서 무엇을 보셨나요? 세상을 바꿀 혁신의 씨앗입니까? 아니면 신기루처럼 사라질 허상입니까? 본 내용은 정보 제공 목적으로 작성되었으며 특정 종목의 매수 또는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